안녕하세요. 엔비타 개발이사 전호정입니다. 이런 가공식품을 통한 단순 당보다는요, 과일, 채소, 유제품, 자연식품을 통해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. 이제 이렇게 가공식품을 제가 이제 쭉 보여드리는데요. 정보 자료집에서 제공하는 일반적인 가공식품의 당 함량과 제가 아침에 편의점에서 사온 앞에 있는 가공식품의 당 함량을 자 이제 하나하나 좀 관심 있는 것부터 우리 살펴볼까요? 정보 자료집에서는 오렌지 주스 한 병 200ml에 18.3g의 정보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제가 들고 있는 이 포도주스 한 병, 지금 이 한 병에 180mg인데요. 여기에는 22g으로 표시가 됩니다. 또한 자료집에는 사이다 한 병 200ml에 20.6g 나옵니다. 정말 많죠. 제가 1편의 영상에서 약 50에서 60g 미만으로 WHO에서 하루 섭취량의 제한을 권고를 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벌써 사이다 한 병에 20.6g이면 그 양의 3분의 1 정도 되는 양이네요. 자, 제가 들고 있는 여러분들이 많이 드시는 이 사이다 한 캔, 요 한 캔이 250mg에 영양정보 표시에는 27g으로 표시가 됩니다. 자, 제 칼로리, 제가 먹어야 되는 칼로리 기준으로 계산을 하자면 한 캔이면 벌써 WHO 첨가당 권고량의 2분의 1이 훌쩍 넘습니다. 자, 일반 콜라 한 캔도 27g 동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요. 자, 그럼 우리가 목욕탕 가면 너무너무 좋아하는 한 병씩 먹고 나오는 바나나 우유, 이 한 병이 240mg인데요. 240mg 바나나 우유 한 병에도 똑같이 사이다와 콜라와 동량인 27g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달고 맛있죠. 자, 여기서 피곤할 때마다 비타민 음료, 비타민 C 좋다고 한 병씩 드시나요? 이 한 병 100mg에는 11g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즘 뭐 운동하실 때도 그렇고 자, 에너지 캔 음료 많이 드시는데 이 캔 굉장히 큰데요. 355ml 한 캔에 무려 34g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아이스크림 조그마한 스쿱이죠. 이렇게 100ml에 16.2g. 이 정보집의 스낵 과자가 30g에 3.3g으로 나와 있는데요. 제가 들고 있는 우리 한창 많이 먹는 이 스낵, 새우맛 나는 스낵 뒤에 정보집에 보면 30g에 1.6g, 생각보다 많지는 않죠. 왜냐면 이건 단맛이 나지 않잖아요. <laughs> 짠맛이 나잖아요. 그리고 제가 이 분홍과자 어렸을 때부터 참 좋아했는데요. 안에 달콤한 초콜릿이 들어있죠. 이 분홍 작은 상자 하나는 한 자리에서 앉으면 금방 먹죠. 이 한 상자에는 무려 당이 21g이 들어있습니다. 한 자리에서 21g, 음료수와 두 개 먹으면 하루 단순당 섭취량이 하루 꽉 차죠. <laughs> 갑자기 슬퍼집니다. 자, 우리가 이렇게 먹는 카스테라 빵, 자, 촉촉하게 우유랑 먹으면 맛있죠. 자, 70g짜리 카스테라 빵에는 자료집에서는 19.4g이 들어있다고 나옵니다. 자, 제가 오늘 편의점에서 사온 이 빵 보시면 앞에 두바이식 초코 쿠키로 되어 있는데요. 100g에 무려 25g으로 표시가 됩니다. 자, 여기서 놀라움이 있습니다. 이 정보 자료집에 볶음밥 한 그릇 210g에 5.9g 정도 당이 들어있다고 나옵니다. 생각보다 작죠. 더구나 이것은 가공식품을 통한 첨가당이 아니니까 자연당이니까 당연히 잘 드셔도 됩니다. 자, 초고추장 우리 많이 찍어 먹죠. 자, 회 찍어 먹으면 새콤달콤하죠. 역시 10g에 3.3g으로 매우 높습니다. 몇 번 찍어 먹으면 계산되시죠. 그리고 불고기 소스 역시나 달달하니 맛있습니다. 남녀노소 싫어하는 사람이 매우 드뭅니다. 15g에 한 3.2g의 단순당이 들어있습니다. 자, 여기서 모든 걸 다 제가 말씀드리고 다 이렇게 언급할 수는 없고요. 이 정도로 관심 있는 음식과 식품 위주로만 해보았는데요. 오늘 당에 대해서 맛있는 여정을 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당에 대해서 몰랐던 새로운 사실들을 많이 알아가셨기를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당 섭취에 대한 인식을 조금이나마 바꾸는 계기가 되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의 삶에 단맛이 필요하다면 단순당 대신 더 건강하고 재미있는 지식으로 채워보세요. 구독과 알림, 좋아요, 사랑입니다.